2021년 당신은 어떤 사회에서 살고 계신가요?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속 발생하는 수많은 문제 중 관심 있는 사회 문제가 있나요?
요즘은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환경 문제에 조금 더 관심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사이버 범죄요. N번방 같이 큰 사건들부터 스미싱이나 보이스피싱 같이 일상생활에서 자주 보는 문제들이 심각하게 지금 대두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갈수록 심각해지는 생활 폐기 물량의 급격한 증가와 명예훼손, 디지털 성범죄 등의 사이버 범죄 등 이처럼 우리는 수많은 사회 문제와 함께 살아갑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에는 유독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건들이 많았는데요. 자유롭게 친구들과 뛰어놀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 여느 또래들과 다르지 않았을 아이들. 저는 우리의 관심과 보호 속에서 아이들이 사랑으로 자라나는 사회에서 살아가고 싶습니다.